고속도로에서 안전띠를 매지 않고 사고가 났을 때 앞좌석보다 뒷좌석 치사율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전좌석 안전띠 착용이 의무화된 지도 육 개월이 넘었지만 뒷자리 착용률은 여전히 낮습니다. 경찰의 안전띠 단속 현장에 권윤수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북대구 나들목입니다. 경찰이 안전띠 착용 단속에 나선 지 얼마 되지 않아 차 한 대가 적발됩니다.
나는 맸어요. 동승자가 하다가 약간 풀어져 가지고 잡고 있었다 하니까요.
운전자들은 대부분 맸지만 뒷자리에 앉은 사람이 매지 않고 있다 허둥지둥 착용하는 모습이 자주 눈에 띕니다.
뒷자리 안전띠 하셔야 돼요. 이게요, 충돌이 생기면 뒷부분들은 다 차 그 앞 튀겨 나가버려요. 지금 하세요. 옆에 있어요.
이렇게 단속까지 하는 이유는 교통사고가 났을 때 치사율이 아주 높기 때문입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안전띠를 매지 않은 고속도로 교통사고 사망자는 백칠십여 명으로 전체 사망자의 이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안전띠를 맸을 때보다 치사율이 앞좌석은 이 점 팔 배, 뒷좌석은 삼 점 칠 배로 뒷좌석에서 안 맨 경우가 더 치명적입니다.
안전띠를 착용하지 않았을 때 충격사고가 발생하면 차량에서 이탈되어서 사고가, 어, 사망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합니다.
지난해 구월부터 모든 좌석 안전띠 착용이 의무화됐지만 여전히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앞좌석 안전띠 착용률은 구십사 퍼센트로 선진국 수준입니다. 하지만 뒤에 탄 사람들은 절반 정도밖에 안전띠를 착용하지 않아서 선진국 수준에 한참 못 미칩니다. 차에 오르자마자 자연스럽게 안전띠를 매는 작은 습관 하나가 스스로의 생명과 가족의 행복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MBC 뉴스 권윤수입니다.